어, 보여 보여. 기다려봐. 내가 화면 이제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띄워드릴게. 내 거야. 방송 내려봐봐. 어, 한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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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다. 뭐야, 육십 스택밖에 안 돼? 야, 육십인데 한다고? 야, 이거 좀 오버 아닙니까? 육십으로 하는 거야 원래? 육십이 스택이에요. 발크스 열 개, 오십이 스택, 육십이. 충분해요? 적정이야? 아, 그래? 오십에도 뜬다고? 어, 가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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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봐. 와, 쫄리는데? 애니메이션 보자. 애니메이션 보자. 애니메이션 보자. 그래야 진짜 쫄리지. 쪼는 맛있어. 아, 간다. 아, 간다. 설마? 설마? 가! 바로 꺼버리네요. 화면 빡쳤네요. 화면 빡쳤네요. 크자카까지 갑니까? 원래 강화는 한 번에 끝나는 거 아니거든. 두 번 정도는 해줘야지. 이 스택 아까워서 어떡해. 크자카 가야지. 가야지 바로. 오. 어. 야야야, 여기서 주문해. 야, 기도해 기도해 기도해. 이것도 한다면 너 너무 거꾸라져. 기도해 기도해 기도해. 어. 진짜요? 기도했어? 됐어? 된 거야? 어, 여러분들 갑니다. 과연 과연 와, 소름 돋는다. 여러분, 여러분, 끝이라고 생각하십니까? 끝이라고 생각하세요? 끝이 아니에요. 우리에겐 아직 누베르가 있다. 누베르가 있어. 왔습니다, 여러분들. 남자라면 누베도 가는 거죠. 오, 시작합니다. 널 위한 음악이다. 들어주어, 나의 초코여. 이 노래는 아시는 분들은 알 거예요. 제목 산화. 산화하여라.
가라! 불타올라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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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산화하여라! <laughs> 해냈다! 해냈다! 진짜 해냈다, 이거! 제대로 해냈다! 여러분들, 여러분들, 남자 아닙니까? 남자 아니에요? 어, 남자잖아. 이게 이렇게까지 왔으면요, 여러분들. 에? 유우둔, 유우둔, 유. 다 같이 외쳐. 뭐합니까? 트위치에 계신 분들, 아프리카에 계신 분들, 다 같이 외치십시오. 유우둔, 유우둔. 뭐야? 끈 거야?